삼월 이십일 정부에서 발표하는 거리두기 이 날짜가 삼월 이십일까지인데 삼월 이십일 이후에도 별도로 뭐 삼월 달에 뭐 이렇게 다시 한번 총회를 위해서 그 임시 그 총회를 저 임시 그 회의를 하자는데 요거를 그럼 생략하고 사월 이십구일로 정기총회를 하는데 임시총회를 구분하지 말고 이날이 병행해서 같이 해가지고 어, 총회를 전체 전 그 종인들이 그 이사회 인원들이 다 모여서 하시는 걸로 요렇게 잠정 결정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 그렇게.
그럼 요거에 그냥 다 같이 요렇게 하시는 걸로 알고 사월 이십구일 날 정기총회를 그 좀 정식으로 이게 같이 병행해서 하는 걸로 하고, 여기에서 삼 년이 물론 뭐 회의 자료는 만들어 놓기는 해놨습니다만은 어, 그 일일이 정기총회가 총회가 없어가지고 개개인별로는 개인별로는 지, 어, 이 배부를 못 해드렸습니다. 그럼 그거를 같이 그러면은 에, 그 회의 자료, 그 회의 저 자료를 만들어가 책자로 만들어 가지고 요걸 그러면 별도로 할까요? 삼 년을 삼 년치를 같이 묶어 가지고 한 권에 할까요? 회의 자료는 만들어 놨습니다만은 인쇄를 하는 거를 그렇게 되면은 어, 안 그러면은 삼 년치 그 못해 저, 이 배부를 못해 설명을 못 드린 회계 자료만을 이제 이 이 년치하고 이번에 삼 년치까지를 같이 병행해서 같이 못한 거를 같이, 같이 넣을까요? 같이 넣어서 그 회의 자료만 이제 저 회계 보고서만 같이 넣어가지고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자료가 굉장히 많아요. 삼 년께.
그렇게 많이 복잡하게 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회계 자료는 이제 얼마에서 얼마 이거요 계정별로 해가지고 회의 자료만, 회의 자료면은 회계, 회계만 그 삼 년치 회계를 요번에 같이 넣어가지고 회의 자료에 넣어가지고 회계 자료는 삼 년치 거를 하고 다른 거는 올해 일 년치 거만, 그 나머지는 일상 주요 업무의 실천 사항이고 이제 그러니까 그거 보다가는 회계 자료는 회계 그 결산 자료는 거기 넣어가지고 같이 하는 걸로 하고, 그럼 원래 총회 자료에 그렇게 한 부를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시-, 그 시행을 이십구일 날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결하면 되고. 네.
장소하고 이런 게 결정되는 대로 별도로, 어, 통보를 하고, 어, 그렇게 하도록 하는 걸로 결론을, 오늘 회의의 결론을 그렇게 짓겠습니다.
예.
예.
저도 할 때도 회사 저 이십 일 지나서 그 상황을 봐서 여기서 할지 다른 그 장소를 잡아서 할지 그것을 결정해서.
네. 통보를 해야죠.
총회 자료는, 총회는 여기서 하는 거가 조금 그,
총회는 여기 좀 복잡하게, 복잡하지 않을까.
좀 많이, 많이 복잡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또 뭐 역시 뭐 식사 문제도 있고 하니까 거기 저 요 식사도 뭐 그렇게 보면 그렇게 비싸지는 않지만은 그 회의실을 그 이사회 회의실을 식 뭐 이렇게 장소를 그냥 그 코리아나 호텔, 코리아나 호텔 그대 전에 하는 대로 거기에서 거기에도 요즘 뭐 굉장히 많이 밀린다 그래요.
그 조선호텔 거기에 저거 해. 어, 코리아 호텔.
얘기를 들어보니까 많이 밀리고 한데 그 사전에 그렇게 해서 그 몇 분이 오실지는 모르지만은
그래서 날짜를 늘 넓게 멀찍이 잡았잖아.
예, 그러니까 그렇게 그 일단 그 지금 삼월 달이니까 뭐 한 달 한 반 남았네요. 어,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회계 보고는 그렇게 삼 년 지나 드리고
준비해서 이제 서류 보낼 것은 간파에 서류 보낼 것은 보내는데 틀림없이 이것을 그 병관 씨하고 병관 씨 한번 나오래 가지고 내가 이야기했어.
회의 자료에
가만있어 우리가 이십육 일 날?
이십육 일 날입니다. 함양.
아이, 아이 또 많이 남았네. 그 안에 한번 만나야 되겠네.
요거, 요거, 요, 요거를 일단 그 병관 씨하고 한 번 더 해가지고 완전히 마무리를 회의자를 이렇게 마무리 짓고 요런 형식으로 한다고 배열 관계라든가 요걸 에이포 용지에다 축소를 해가지고 물론 글자를 알아보긴 작습니다. 근데 위치라든가 이런 배수면을
아니 쓰지 않고 우리가 인쇄했는데 그걸 해서 따붙여서 해도 되잖아? 그러면 축소해도 잘 보이지 않나?
그, 글씨를 굵게 하면 돼. 뭐 이거 좀 축소하면
아 이거 이
아니 정보에 있는 걸로 그냥
아 그거 아 그걸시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정보에 있는 걸로 저거 하면은
무슨 말이에요?
근데
잘 보이잖아.
아, 안에 파란 겁니다. 파란 거고 안쪽 거 안쪽 거 아니에요.
요걸로 그냥 저거 해서 해도 되잖아.
이거는 이 정도 하면 돼.
근데 요거는 이렇게 하면은 너무
요, 요, 이것만 따붙이면 되지.
요거 반만 하면 한- 해가지고 제- 정식을 한번 하면 돼.
아니에요. 그 저 회의자리 들어가면 에이포 용지도 그다 이게 사분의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글자 어려운 걸 보는 못하고
아니, 에이쓰리, 에이쓰리 용지 요, 요거 반대게 해서 이게 쭉 들어가면 돼. 요거 접어서 보내면 돼.
그래, 적어서 보내면 돼.
이게, 응? 이 컴퓨터에 넣고 이게 저거 하면 되지 않나?
이거 다시 그럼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거 이건 이제 원, 예, 원판이 없으니까요.
편집을 해야 돼?
원판이 있으면은 되는데 이게 이제 저작권료 해다가 인쇄소에 그 돼 있는 겁니다. 이게.
아니, 여기다 이거, 여기다 컴퓨터에 넣, 집어넣어서.
안 됩니다. 이거 스캔도 안 되고. 이게 원판이 저, 저기 있잖아요.
근데 요것만 안 되, 얼마 안 되니까 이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알아보는 사람이 복잡해가지고 못 알아봅니다. 이걸. 이걸 늘 보는 사람은.
아니, 이렇게 한 거다. 이 글씨만 저거 한다, 이거.
아, 그러니까.
글씨만 그렇게 하고 편자를 이렇게 하면 돼.
아, 그러니까 그게, 그게 이제 그게 그건데요.
그, 그러면 이거 작게 축소해도 잘 보이잖아, 이거. 이렇게 복잡한 게.
회의 자료에다가 이 글자를 이렇게 넣지 말고 여기 몇 세, 몇 세, 몇 세만 넣어가지고 이건 제가 만들어도 됩니다. 몇 세, 몇 세. 이 글자가, 이 글자를 축소해놓으면 알아보지도 못하고 이 스타일로 그려가지고.
그래, 몇 세 몇 세 하고 이 양반만 넣으면 되겠네, 이거.
예, 그렇죠. 그죠. 요, 요렇게만, 요렇게만 가다, 이거 뭐, 뭐, 이거 저기 중간에 다 이거 뭐, 이거 뭐 다 벼슬 이걸 빼버리고 몇 세는 이렇게 올리고 몇 세는 이렇게 한다.
몇, 몇 세 연청 할아버지, 몇 세 이게 상례 할아버지, 발행군 할아버지, 그치.
어, 예, 그렇게만 해가지고 이제 비석 표시만 해가지고 해가지고 회의 그저 그 회의 자료 그 뭐 한 한 그날 오시는 분들 다 자리에 가도록 한 육칠십 분 만들잖아요.
그 비색 모형을 이렇게 해야 되겠네. 요거, 요거, 이게 네 개, 네.
그 뭐 표시만 표시만 하고 이 위에는 어떤 식으로 가설 있고 밑에 뭐 받침을 한다.
그러니까 반, 에이쓰리에다 반 표시만 딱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반줄을
사분의 일입니다.
답을
에이쓰리에 넣어가지고 어떻게 하려고요?
이렇게 하면 사분의 일이 되는데
이걸 따로 준다고요? 따로 이거 회의 자료에 다 붙여버리려고요. 밑에 따로.
이 관파에 날짜 하되 보낼 때 이게 관파에다 하나씩 보내주자 이게.
보낼 거.
그래 나중에 말이 없지. 그리고 회의를 붙이면은
예, 관파에는 관파에 주려면 이거 그대로 붙여도 됩니다. 그대로 주죠.
이게 이거 다 보이,
저, 저, 저거 보내도 돼.
예, 다, 그
보여? 보여?
어?
접어버리면 더 안 보이죠.
보입니다. 접어서 이렇게 해도 돼.
이게 다 보여요. 차라리 이걸, 이걸, 이걸 해가지고 뭐 보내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것이 저 이거하고 틀리잖아.
아유.
아, 이거하고는, 이, 이거는 맞도록 돼 있죠. 이거는. 아, 이거, 요거하고 맞게, 요 틀린 거면 그 부분만 다시 한 장 그려가지고.
앞으로 요렇게 할 거 아니야. 이거 위주로.
예, 그렇게. 그러니까 몇 세, 몇 세는 이렇게 한다라는 거.
그러면 뭐 소리 안 돼.
글씨는 안에 틀리지만 이 글씨에 관계없이 몇 세는 몇 세는 이렇게 몇 세부터 몇 세가 이십삼 세는 요런 걸로 배열을, 표지석을 배열을 한다라는 얘기죠. 이쪽은.
근데 이게 강령을 안 넣어도 될까? 두 줄로 하더라도 강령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요?
여기에 요 글씨를 뭐 간명은 빼고 몇세 몇세만 넣는다고 그랬잖아.
아니 지금 보내는데 얘기하는 거지 거기 만드는데 그게 아니야.
아니, 글쎄 만들 때는 이렇게 두 줄로 쓰더라도 간명을 넣어야 돼.
만들 때는 그대로 하는 거지. 아 그건 당연한 거죠. 지금 총회할 때 총회할 때 만드는 그, 그 자료를 지금 말하는 거 아니야?
간명을 빼버리면 너무 허사해.
예, 맞습니다.
아, 그거지.
그냥 그거는 그래 하고, 예, 비석에는 요렇게 넣어야 된다고
어, 그거지. 아 그건
아, 그 이제 비석은
그러고.
당연히 넣는 거지.
따로고요.
음,
요런 스타일로 이런 배열로 이렇게 한다라는
어,
그래 맞아, 됐어.
얘기죠.
예.
그 그러면은 요 관파에서 보내가지고 하는 거는 이걸 요대로 보내면 됩니다.
그대로 보내.
요대로 요대로 몇 세 몇 세라는 거.
아 그대로 보내면 돼요. 관파 회장들한테 보내면.
왜 그러냐면 이걸 보내놓고 나중에 공사가 들어가요.
나는 그냥 가져가.
이거 보냈지 않냐?
어.
다 이제 다 지금 와서 이게 공사해놓은 지금 와서 이렇게 하자 뭐 할, 그걸 그런 것을 막,
그렇지.
그리고 내용은 요 몇 세 몇 세 내용은 요 안에 있는 요 차수대로의 내용을 한다 이 말이죠.
막기 위해서 하는 거지.
스타일은 요렇게 해서 보내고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하고도 그 요대로 이 표지석이 세워지는 겁니다. 순서대로. 예. 이거 내용은 틀리고 뭐 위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이런 게 이거 딱 두 개가 있는 건데 요걸 병원 씨하고 확인해 가지고 요 순서대로 보낼 겁니다.
이렇게 접어서 하는 것은 부피가 있으니까 요 반쪽으로 아니면 에이쓰리거든.
예.
에이포 두 개야.
봉투만 좀 크게 해보면 되잖아.
근데 그 저기 뭐야, 저기 뭐야, 니 저기 저
세로 봉투에 집어넣어. 음, 그렇게 해도 되고, 요대로 해도 돼.
이렇게 이거 그냥 보내도 돼?
관파 그 열,
이렇게?
이렇게
열,
예, 그러면
보내도 된다니까.
열네 개 관파에게 보내는
아, 요 고쳐가지고 보내도 되고
아, 그래.
건데 그걸 보내요.
보내가지고
근데 보내면 되지 뭐.
나한테 보내지 마. 내 가지고.
예, 받은 사람들은 보내지 않고 안 받은 사람들만 보내요.
얼마나 사람 보내. 오늘 참석한 사람은 이거 나는
이것도 이거 틀릴 저 정보하고 틀릴 거야 이거.
풀려도 이 정도로 이렇게 하면 돼.
예. 요, 이거는 그냥 요런 스타일로 일 대에서부터 몇 대까지 족보대로 저, 저, 요, 요, 요 정보에 있는 그 정확한 순서대로 내용대로 보낸다라는 뜻이지, 내용은 한두 개가 틀리는데 이거는 나중에 설명을 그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보시면 그건 상관이 없고요.
저기다 찍자 그러면.
예.
한 시간 다 되겠네.
그럼 오늘 저 임시회의는 요렇게 사월 아까 설명대로 사월 이십구일 날 총회에서 모든 걸 이렇게 해서 하기로 하고 날짜를 그렇게 결정하기로 하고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